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드는 메가 히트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한일톱텐쇼에 출격, 현역가왕이 이대 가왕 박서진과의 각별한 우정을 공개합니다. mbn 한일톱텐쇼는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에 출전할 현역가왕이 국가대표 톱칠과 불타는 트롯맨, 현역가왕 일에서 활약한 한일톱텐쇼 멤버들의 격이 다른 감동적 무대들이 뜨거운 호응을 일으키며 음악 예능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방송될 한일톱텐쇼 오십사 회에서는 재미 두 배, 감동도 두 배, 모든 것이 두 배인 알고 보니 쌍쌍파티 특집이 펼쳐집니다. 히트곡 제조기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상태, 개그우먼 정경미와 김미려로 구성된 신인 트롯 걸그룹 방울자매, 트롯계 삼십칠 년차 대선배 현당 등이 짝꿍으로 출격해 개성 넘치는 커플 무대를 선사합니다. 이와 관련 가수보다 더 유명한 스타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가왕 박서진과의 진한 우정 스토리를 밝힙니다. 김지환, 김경범 작곡가로 이뤄진 알고 보니 혼수상태는 저작권 등록된 곡만 약 천삼백 곡으로 린의 시네마 천국, 손태진의 당신의 카톡사진, 박현빈의 샤방샤방, 조항조의 고맙소 등 국민 떼창곡 메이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송가인, 정서주, 안성훈, 송민준, 진해성 등 수많은 트롯 히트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가왕이 됐을 때 형들이 가장 먼저 연락이 왔다라고 고마움을 전하고 알고 보니 혼수상태는 박서진이 산전수전 겪은 걸 알기 때문에 너무 기뻤습니다. 가왕이 됐을 때 같이 울었다라고 돈독한 우정을 드러냅니다. 또한 알고 보니 혼수상태는 박서진의 사연을 듣고 즉석에서 가사를 쓰고 완성한 곡 때문에에 대한 비화를 전하고 박서진과 함께 때문에 무대를 꾸며 감동을 더합니다. 이런 가운데 신인 트롯 걸그룹 방울자매가 뽕신 강문경을 향한 노골적인 사심을 드러냅니다. 방울자매의 한방울 정경미 대결에서 강문경을 불러낸 뒤 제가 언제 강문경 옆에 서보겠어요? 라는 수줍은 고백을 전한 것. 심지어 한방울은 노래 대결에서 이기면 소원을 들어준다는 말에 포옹하면 결혼을 해야만 할 것 같지만 포옹까지 가겠다라고 거침없는 진심을 전해 현장을 초토화시킵니다. 그런가 하면 린과 환희는 이십사 년 우정이 빛나는 생애 최초 트롯 듀엣 무대로 감동을 배가시킵니다. 린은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이십사 년지기 절친인 환희가 현역가왕이에 출전했을 때 오열을 터뜨렸던 상황에 대해 묻자 제가 현역가왕 나갔을 때 환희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줬는데 그날이 생각났다라며 남다른 우정의 깊이를 전합니다. 대한민국 발라드계 여신과 황제로 이름을 드높인 린과 환희의 첫 트롯 듀엣 무대는 어떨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작진은 알고 보니 쌍쌍파티 특집은 수준 높은 무대들로 강력한 더블 임팩트를 선사할 것이라며 한일 톱텐쇼 멤버들과 짝꿍들의 진심, 어린 웃음과 눈물, 감동의 대잔치를 함께 느껴보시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